행정처장님께 어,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.
첫 번째 질문은 위증죄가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이 맞는지 이것에 대한 견해를 어, 좀 여쭙고자 하는 것입니다. 검찰청법은 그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을 육 대 범죄에서 이 대 범죄로 줄여놨습니다. 근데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검찰청법 그 시행령에서 경제범죄, 부패범죄 뒤에 등자가 붙어있다는 이유로 위증죄를 검찰의 직접 수사 대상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. 근데 우리 법률가라면 또 일반인 상식으로 생각하자면은 등자가 뒤에 붙었다고 할지라도 어떤 경제범죄, 부패범죄의 부류에 속하는 것이어야 하지 아무거나 붙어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위증죄가 경제범죄나 부, 부패범죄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까?
예, 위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에 따라서 검찰에서 수사할 수 있는 범위에 관한 규정의 해석 문제, 특히 등에 관한 해석 문제에 대해서는 법률가들 사이에도 많은 이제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저희들도 그런 사건이 앞으로 아마 사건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사건화되면은 적절하게 판단하도록 해보겠습니다.
예. 그 육 대 범죄 당시에도 위증죄는 검찰의 독자적인 수사 대상으로 포함이 안 됐었습니다. 그런데 두 개로 줄여놨더니 오히려 수사 범위를 확대했다고 한다면 이것은 논리로도 맞지 않고 입법의 정신을 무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 어떠십니까? 생각하시는 바.
예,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마도 이제 그것이 이제 규정된 이제 그 열거된 범죄 어, 만으로 한정하지 않고 등이라고 하는 그 의미를 붙인 취지가 무엇인지, 이른바 저희들이 말하는 이제 그 직접성이나 관련성이나 이런 이제 범위, 법, 법리, 또 그것이 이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등에 관해서 여러 가지 해석적인 지금 논란이 벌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예, 그런,
위원님 말씀하신 취지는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결국은 윤 정부의 해석대로라고 한다면은 절도범죄, 재산상 이익이 생기니까 경제범죄고, 음주운전도 대리비를 아끼려고 음주운전을 했으니까 그것도 경제범죄가 될 수 있고, 성범죄는 인격이 부패해서 생긴 문제니까 이것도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그런 결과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결국은 검찰이 마음먹으면 법에 뭘 규정했든지 마음대로 모든 것을 수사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는 결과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법인 검찰청법을 어기는 결과가 된다고 보고, 그래서 이것은 법원에서 정말 신중하게 관심을 갖고 어, 좀 그 위법한 그 시행령에 따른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예, 저희들이 그걸 판단하게 되면은, 어, 입법의 취지 등을 잘 살펴서 판단하게 될 것으로 저는 믿습니다.
예, 믿겠습니다.